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3학년 2학기 2단원 나눗셈입니다. 오늘도 실력 완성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입니다. 자, 나머지가 가장 큰 것을 고르세요 했습니다. 자, 25 나누기 3, 3, 8, 24, 1입니다. 자, 6, 6, 3, 18, 4입니다. 그 다음에 4, 7, 28, 2입니다. 나머지가 가장 큰 것은 22 나누기 6이 되겠습니다. 자, 22번. 다음 중 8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는 것을 고르세요. 8로 나눠진다는 것은 8단의 곱셈구구를 알아보면 되겠네요. 자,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 48, 8 7, 아니, 8 4 32, 아, 여기 썼네요. 8 1은 8 3 20, 8 4 30, 어우, 지나갈 뻔했습니다. 자, 23번. 몫이 가장 큰 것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했습니다. 자, 4로 나눠볼게요. 4 1은 4, 22, 4 5 22. 자, 얘는 7 1은 7, 11. 자, 7 1은 7, 4. 자, 2, 2는 2, 19. 2, 9, 18, 1. 가장 큰 것은 자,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24번. 나눗셈에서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8, 1은 8, 10, 모르네요. 근데 8단에 지금 1이 자리가 10인 경우가 8, 1은 8하고 8, 2, 16, 8, 3, 24. 12자리 2가 되네요. 그럼 얘랑 얘랑 안 되고 그럼 16밖에 없네요. 그러면은 8, 2, 16. 자, 어떤 수에서 6을 뺐더니 1이 됐대요. 그럼 7이 되겠네요. 그래서 7이 내려왔으니까 기역은 7이 되겠습니다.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25번. 몫을 따라 선을 그어보세요 했습니다. 자, 450 나누기 3. 3, 1은 3, 15, 3, 5, 15, 0. 자, 150입니다. 그리고 680 나누기, 180 나누기 4. 4, 1은 4, 28, 4, 7, 28, 0. 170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900 나누기 3, 9 나누기 3, 30에다가 0, 300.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600 나누기 5, 5, 1은 5, 5, 20, 0. 자, 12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도착.
자, 26번. 몫이 작은 순서대로 기로 써보세요 했습니다. 600 나누기 3은 3, 2, 6, 0, 0. 자, 200입니다. 자, 5 하면 5, 1은 5, 15, 5, 3, 15, 0. 자, 130이네요. 4, 4, 2, 8, 4, 1은 4, 0. 210입니다. 가장 작은 순서대로 쓰면은 니은, 기역, 디귿입니다. 자, 그 다음에 27번. 자, 몫이 150보다 큰 칸에 모두 색칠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150보다 큰 칸. 그러면은 일단 계산해 봐야 되겠네요. 자, 470 나누기 5. 5, 9, 45. 20, 5, 4, 20. 얘는 94입니다. 자, 924 나누기 6. 6, 1은 6, 32, 6, 5, 30, 24, 6, 4, 24. 154입니다. 그 다음에 854 나누기 7. 7, 1은 7, 15. 7, 2, 14. 7, 2, 14. 0입니다. 122입니다. 자, 370 나누기 2. 2는 2, 17. 2, 8에 16. 10. 2, 50. 185입니다. 자, 150보다 큰 칸은 이거랑 이거네요. 자, 다음 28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차를 타고 집에서 405km 떨어진 할머니 댁에 가는데 3시간이 걸렸습니다. 일정한 빠르기로 갔다면 1시간에 몇 킬로미터를 간 셈인가 했습니다. 405 나누기 3입니다. 3, 1은 3, 3, 3은 9, 15, 3, 5, 15, 0, 135입니다. 자, 그 다음 29번. 자, 29번. 자, 다음은 세아와 명환이가 각각 가지고 있는 수카드입니다. 수카드에 적힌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더 작은 사람 누구일까요? 나머지가 더 작은 사람입니다. 자, 374 나누기 8. 8, 4, 32, 54. 8, 8, 6, 48, 8, 7, 50, 48, 6입니다. 그리고 767 나누기 5, 5, 1은 5, 26입니다. 5, 5, 25, 17, 5, 3, 15, 2입니다. 나머지가 더 작은 사람은 명환이입니다. 자, 30번. 자, 6부터 9까지 수 중 495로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를 써보세요. 자, 495. 자, 6부터 한번 나눠볼게요. 6, 8, 48, 15, 6, 2, 12. 자, 그 다음에 이제 7로 나눠볼게요. 495 나누기 7. 7, 7, 49, 5. 나머지 5이고요. 그 다음에 495 나누기 8. 8, 6, 48, 15. 8, 1은 8, 7입니다. 495 나누기 9. 9, 5, 45, 45, 9, 5, 45, 5. 나눠 떨어지네요. 그러면은 9가 되겠습니다. 자, 31번. 자, 다음은 나눗셈을 하고 맞게 계산했는지 확인한 식입니다. 계산한 나눗셈을 쓰고 몫과 나머지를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242네요. 나눠지는 242를 뭘로 나눴죠? 7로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몫이 34가 되고요. 나머지가 4가 되었습니다. 자, 맨 마지막 가장 큰 수, 그리고 이것을 자, 7로 나눴고, 7로 나눈 다음에 나눴더니 몫이 34가 되었습니다. 34. 그런 다음에 나머지를 더했으니까 4가 나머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34 나머지 4입니다. 요 식을 보고 나눗셈으로 바꾸는 식은 좀 어렵겠네요. 그러니까 나눗셈 식을 보고 맞게 계산했는지 검산식을 따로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도 써보게 하고요. 반대로 써보게 하는 방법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32번. 어떤 수를 8로 나누었더니 몫이 14이고 나머지가 3이었습니다. 어떤 수는 얼마일까요? 했습니다. 어떤 수를 8로 나누었더니 몫이 14이고 나머지가 3입니다. 그러면 8 곱하기 14. 그러면은 112죠. 112 더하기 3은 115가 됩니다. 어떤 수는 115입니다. 자, 31번을 이것처럼 바꿔서 써도 되겠습니다. 자, 32번.
3번입니다. 자, 몫이 다른 하나를 고르세요 했습니다. 60 나누기는 3, 2, 6, 22고요. 4, 2, 8, 22고요. 아이고, 30, 2, 3, 6이니까. 얘는 30입니다. 몫이 다른 하나는 22 되겠습니다. 자, 34번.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눈 몫을 써놓으세요 했습니다. 84 나누기 6, 6, 1은 6, 24, 6, 4, 24, 14가 되겠습니다. 35번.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각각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31 나누기 7, 7, 4, 28, 3, 4 나머지 3입니다. 36번. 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2인 것을 고르세요 했습니다. 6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6, 1은 6, 21, 6, 3, 18, 나머지가 3이네요. 6, 1은 6, 17, 6, 2, 12, 나머지가 5입니다. 6, 1은 6, 14, 6, 2, 12, 2입니다. 오, 요거네요. 74. 37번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했습니다. 800 나누기 4. 자, 4, 2, 8, 0, 0. 자, 이거는 직접 나눠볼게요. 어려우니까. 6, 6, 1은 6, 18, 6, 3, 18, 0. 자, 130입니다. 자, 38. 몫이 82인 나눗셈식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했습니다. 자, 아이고. 자, 336 나누기 4. 4, 8, 32, 16, 4, 4, 16. 얘는 몫이 84이네요. 그러면은 574 나누기 7. 7, 8, 56, 14, 7, 2, 14, 0. 얘는 82가 되네요. 그러면은 답은 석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앞으로 두 문제가 남았습니다. 39번입니다. 몫과 나머지를 찾아 이어보세요 했습니다. 자, 747 나누기 6, 6, 1은 6, 14, 6, 2, 12, 27, 6, 6, 5, 6, 4, 24, 3, 24 124 나머지 3, 124 나머지 3. 그 다음에 자, 여기다 직접 해볼까요? 자, 7, 7, 7, 9, 63, 32, 7, 4, 28, 4, 94 나머지 4, 94 나머지 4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0번입니다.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각각 구하고 계산 결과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731 나누기 6, 6, 1은 6, 자, 13, 6, 2, 12, 11, 6, 1은 6, 5입니다. 자, 그러면은 몫은 121이고요. 나머지는 5입니다. 6 곱하기 121 해서 얼마 나왔죠? 자, 6 곱하면 726입니다. 자, 726. 자, 726에 5를 더하면 731이 됩니다. 자, 이것으로 3학년 2학기 2단원 나눗셈 실력 완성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